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들녘 밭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파릇파릇하니 싱싱하니 이렇게 노랗게 꽃을 피우고 있는 돌나물입니다. 돌나물은 산에서 바위 위에서 큰다고 해서 석상채라고 하는데 한 주먹 뜯어서 밭에다 뿌려놓으면 무성하게 번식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꽃도 노랗게 참 예쁩니다. 이 돌나물은 이른 봄철에는 어린 순을 채취해서 나물로 물김치로 다양한 요리에서 먹었죠. 이렇게 몇 개 채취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요즘철 봄부터 가을 사이에 이렇게 꽃이 필 때 전초를 약재로 사용하고 생즙을 내어서 먹기도 하고 말려서 약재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돌나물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는 더 많은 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몬에 비해서 비타민이 서너 배 많고 우유에 비해서 철분이 두 배가 더 많습니다. 알고 보면은 아주 좋은 이렇게 나물거리면서 약초입니다. 그래서 강조하고 싶은 요점은 이른 봄철에도 채취해 드시는데 봄부터 가을 사이에 요즘철에도 이렇게 꽃핀 것 이대로 채취해서 즙을 내서 드시면 아주 좋은 약이 된다, 이 말씀입니다. 아주 중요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여성들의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 감소로 인해서 고지혈증이나 피부 탄력 감소, 골다공증 등의 개선 효과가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간암이 있는 분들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봄부터 가을 사이에 채취를 해가지고 생즙을 내어서 먹는데 신선한 것 육십 그램 정도를 즙을 내어서 먹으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이처럼 돌나물은 칼슘이나 비타민, 플라보노이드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뼈 건강에도 좋고 식욕 증진이나 골다공증에 효과가 있죠. 그리고 중년 이후의 여성들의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 심혈관 질환에도 명약인 바로 이 돌나물입니다. 사용 시 유의할 점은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다만 차가운 성질이기 때문에 몸이 찬 사람들은 과다 섭취만 유의하시면 됩니다. 돌나물이었습니다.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